출애굽기 29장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 없는 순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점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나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해막 문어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거도까 에봇을 입히고 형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잔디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laughs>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렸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띠우며 관할 식료가 되시워 시워 시워 그들에게 제사장직분을 맞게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하라 너는 이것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라 너는 수송아지를 향한 앞으로 끌고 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송아 머리에 수며 너는 회막문 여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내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을 바르고 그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간 위에 있는 것 불과 두콩밥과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laughs> 그소수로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짐 진... 밖에서 불사를라 이제 속죄숙제니라 속재, 너는 또 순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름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순양의 머리 위에 앉아지며 너는 그 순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주위에 뿌리고 그 순양의 가을 뜯고 그 장부와 다리는 씻어 가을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그 순냥, 순냥 정부를 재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다른 순냥을 택하고 <laughs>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순냥 머리 위에 안수해주며. 너는 그 순냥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귀뿌리와 그의 아들들 오른쪽 귀뿌리에 바르고 오른쪽 엄지와 오른쪽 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에 재단 주위에 뿌리고 재단 위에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또 너는 그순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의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위에커풀과두 콩팥과 그것들 위에 기름과 오른쪽 넓적 다리를 가지라이는 위임식의 식량이라. 또 여우와 앞에 있는 무교, 무교방 광주리에서 떡한 개와 기름받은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과 손과 그의 아들들에게 내보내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우와 앞에 요지를 당해주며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넣어요 불사라 있는 여우와 앞에 형개로운 냄새히곧여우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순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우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laughs> 이것이 내 분기신이라 너는 그 흔든 요제물 곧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위임식 순양의 가슴과 왼쪽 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 분기시오. 거제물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아론이 성 위에 있는 후에 아론의 아들들이 돌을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물을 받 그리 하여 제사장이자 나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 숨길 때에는 이래 동안 그것을 입을지니. 너는 위임식 순양을 가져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삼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 문에서 그 순양의 고기와 강주리에 있는 떡을 먹었자. 그들은 속찜물곧 그들을 위임하며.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데 쓰는 것을 먹되 타인은 먹지 못할지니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왜지식은 고기나 떡, 떡이 아침까지 남아있으며 그것을 부살을 주니 이는 거룩한게 먹지 못할지니라. 저는 내가 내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랬동안 도용식을 하되. 매일 수송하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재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래 동안 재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재단이 되리니 기름 부족하는 모든 것을 거룩하리라. 내가 재단을 위해서 위에 위해 드릴 것은 이러하니 이러하니라 매일 일년된 어린양 두 마리니 한 양을 아침에 드리고. 한 양은 저녁에 드리지며, 한 양은 한 어린 양의 고운 밀가루 십 분의 일에 바에 찌즌 기름, 찌은, 찌, 찌은 기름, 삼사 분의 일인 더하고도 음. 전체로 음. 포도주 사 분의 일씩 일한 대요. 한 어린 양은 저녁 때 들이되 아침에 한 것처럼 소재와 전재를 그것과 함께 들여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재로 삼을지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 문에서 늘 들을 번제라 내가 거기서 여호와 너 아니 너희와 만나고 내가 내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회막의 재단을 그 거룩하게 하여 아는 걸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내 어. 내가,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3 0장 너는 분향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제단의 상면과 좌우에 명과 뿔의 뿌루, 송금으로. 그고 위에 금나를조여지무금뿌 아래 양쪽그금나그 만들고 그, 네. 그 채를 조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채를 조각나무로 뿌그 채를 조각나무로 뿌그 채를 조각나무로 뿌린 그를조각로뿌그를조각로 뿌린 그로 뿌린 그 채를 조각나무로 뿌린 그그 그속죄 손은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순진할 때 살을 지며 아, 또 저녁 저녁 때 음, 그렇게 때 살을 지니 이 형은 너희가 대대로 여와 앞에 오지 <laughs> 못해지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 사지 말며 번제나 소재를 드리지 말며 전개. 아룸이 일년에 한 번씩 이향단 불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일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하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 <laughs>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1 3절 모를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 세 개로 반세개로 지니 한세개로 이십 개라 반세 개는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곧 곧 스물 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계에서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해박 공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눈물 두멍을 논으로 만들고 그바준도 논으로 노으로노으로 만들었을 때 그곳에 꽉 맞게 재단 사이에 두고그 속에 그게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두두그두 두, 그두 멍에서 수족을 씻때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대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재를 살릴 때에도 그리할지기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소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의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31절 23절 응? 어? 23절 아, 이 성경이구나. 너는상 응, 응. 상상 한 품을 가지되 액체 모력오0세 개가 그 반수 향기로는 육개6개 이백 오십 세 개가 향기로는 청포 2십 이백 오세 개가 계피 오0세 응. 개를 응. 응. 청소의 세 개로 가고 감남 갈랑기름 한 진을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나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궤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양단과 및 분재단과 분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먹과그 물 받침에 발라 29절, 29절. 그것들은 음. 지국 거룩한 것으로 고들라라 음. 음. 이것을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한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거룩 내가 내게 거룩한 행윤이 <laughs> 사람의 몸에 붙지 말며 이그 방법대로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이 타인에게 붙는 모든 변화 그 물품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화판과 나은과 향과 풍자의 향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유경에 석대 각기 같은 분양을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향 얼마를 곱게 찧어 내가 너와 만날 해막안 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 자극히 네, 극히 거룩한다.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내내 음, 의사를 그, 맺으려고 이것처럼 것은 모든 전에 백성 중에서 끊어 지리라1장 31장, 31장. 이여호께서 응? 모세에게 말씀하때 내가 유다 지파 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레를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혜과 여러 가지 재주로 <laughs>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은과 은과 노스로 만들게 하며 정교한오오오오 보석을 깎아. 보석을 깎아. 그가 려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새겨? 만들게 하되가 내가 음. 또잔집파 아시마 사망게 아들 오볼리아를 오볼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마 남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게 내게 면모한 것을 다 만지게 할지니곧 회막과 증거계와 그 위에 속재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양단과 전재단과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식을 할때 입을 종교한짠 위복을 곧 제사장 안호성에 그 안에 들어올까 음, 11절, 11절. 여호와행라가대로 그들이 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하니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라. 라 그 날을 더럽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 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니라. 여섯 동안 일할 것이나 일곱째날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으지니라. 음, 6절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 것. 제대로, 제대로 영원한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니라 하라. 여호와께서 신의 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아멘, 아멘.